안녕하세요, 유신입니다. 오늘 충격 발표, 충격 고백을 하겠습니다. 사실 저에게는 딸이 있습니다. 오늘 그 숨겨진 유신의 딸을 최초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소니캠으로 촬영하려고 했으나 게을러서 방송폰으로 대충 약속을 지키려고. 자, 오늘 제 딸 공개합니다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금비야, 이리 와. 내 딸. 야, 빨리 첫 속했는데 빨리 와야지. 아, 물어, 물어, 물어. 아. 오, 호랑이, 호랑이. <laughs> 아, 물어, 물어. 왕. 왕, 왕, 왕. 인사해야지, 너. 응? 이제 여기에 집중. 안 돼. 오, 오, 오. 내려와, 내려와. 내려오니라. 이리 오니라. 이리 와. 이리 와. 야, 아까 청소해줬는데도. 이리 와. 이리 오시오. 왜 갑자기? 왜? 왜 갑자기 얌전한 척하지? 유신의 딸, 금머리. 유구멀, 이리 와. 오, 오, 오. 야, 너 잘 나오잖아. 근데 왜 안 나오냐, 또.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야, 날라다니, 날라다니. 누가 너를 4개월이라고 믿겠니? 이리 와. 금비야, 이리 와. 복싱 선수 될 거야. 1, 2, 1, 2, 1, 2, 1, 2. 1, 2, 1, 2, 1, 2, 1, 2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네가 이거 갖고. 오, 나왔다, 나왔다. 이리 와. 자, 권투. 잽잽 여기 있다. 금비야, 여기. 너의 권투 실력을 보여줘. 아니야, 너의 권투 실력을 보여줘.
<laughs> 윙 윙 윙. 너는 커서 권투 선수가 될 거지? 응? 금비야, 이리 와. <laughs> 역시 잽잽. 어우, 어흥 어흥 짭짭. <laughs> 양쪽에 지금 저기 두 명 있어. 오, 오, 섰어, 섰어. 오, 섰다. 우리 금비 섰다. 금비야. 어. 윙윙윙윙. 오, 좋아. 잽잽 잽잽 잽 잽 잽 잽 잽 잽 잽. 위로 잽, 아래 잽, 위 잽. 잽 잽 잽, 위로 잽, 잽, 잽. 꽉, 훅, 훅, 훅. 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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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훅. 넌 마이크 타이슨이 되겠지? 세계 챔피언. 와우! 힘이 왜 이렇게 좋아? <laughs> 윙윙윙윙윙윙윙. <laughs> 저기 두 명이야. 앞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. 금비야. 손은 왜 그러는 손은 왜 그러는 거야, 금비? 이리 와. 금비야. 아빠한테 와야지. 야, 지금 피곤해 죽겠는데 지금 업데이트 약속 지키려고 지금. 우리는 노편집인 거 알지? 우리는 노편집이야. 예산이 없어, 인력도 없고. 오, 오, 어흥, 어흥. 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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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휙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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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서. 힘이 장서, 이빨이 장서. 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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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휙. 섰다, 섰다. 휙, 서라, 서라. 오, 오, 그렇지, 그렇지. 빙빙빙빙. <laughs> 짜증났대요. 짜증났대. <laughs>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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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잘한다. 오, 오, 오. 금비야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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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윙윙윙. 오, 좋았어. 잽. 잽 좋았어. 잽. 잽.
<laughs> 어이구 좋아, 아이고 좋아. 와, 휘, 휘, 휘. 서보자. 일어서, 일어서. 오, 좋았어. 오, 팔짝팔짝. 너는 걸을 수 있는 고양이야. 그렇지. <laughs> 너는 걸을 수 있는 고양이. 낭만 고양이. 자, 아직 녹화 시간 남았어. <laughs> 너의 멋짐을 보여줘. 너의 귀여움을 보여줘. 아웅. 강아지 풀이지. 강아지는 너의 적이다. 강아지를 반드시 네가 이겨야 된다. 강아지. 왕왕왕왕. 왕왕. 강아지 풀. 한심하냐? 야, 그 눈빛 뭐냐? 어? 강아지를 이겨라. 강아지 풀. 오, 발톱 힘도 세. 윙윙윙. 그릉그릉거리고 말이야. 아직 한 살도 안 됐어, 너 이제 만 나이란 말이야. 너 4개월 됐으니까 이제 4개월이야. 너 애기야, 애기. 깐난 애기. 녜. 냐옹. 냐옹냐옹냐옹냐옹. 냐옹. 인사해, 시청자분들께. 안녕하세요. 유신의 딸 유금비입니다. 굳세어라, 금비야. 힘내자. 응? 인연을 맺었으니. 어이구. <laughs> 야, 화장실에 빠지면 어떡하니 너? 어? 맹수의 후예로서 그럴 수 있어? 어? 와, 왕! 와, 이거 완전 야생성이 쩌네. 오! 오, 쩔어. 쩔어, 쩔어. 와! 야. 야, 아빠도 막 덮치더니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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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결기가 느껴지는구만. 촬영 끝나고 맛있는 밥을 주지. 야, 또 액션 배우의 자질이 있구만, 자네. 자네는 액션 배우. 왜? 저기 둘이야? 저기 강아지와 볼이 있구만. 볼, 볼. 오렌지 볼. 자, 앞으로 유신 딸. 야, 이리 와봐. 와. <laughs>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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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오, 점프력. 유금비, 금비야, 너도 스타가 될 수 있을까? <laughs> 자. 오. <laughs> 와, 너 이렇게 건강하냐. 다행이다, 건강해서. 건강해서 다행이에요. 와, 응?
안 보면서 놀아주는 걸 뭐라고 하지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냐옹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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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<laughs> 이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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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아오, 손. 오, 손. 금비야, 손. 손, 손, 손. 오, 손, 와, 천재, 천재, 천재. 넌 천재야. 자, 인사해. 바이바이. Merry Christmas. Happy New Year. 예, 유신 아빠 걱정하지 마세요. 오. 인연이라는 게 참. 그치? 아웅, 아웅. <laughs> 야, 강아지 풀 죽겠다. 자, 여러분들, 오늘 유신 딸을 공개를 했는데요. 얘가 진짜 액션, 저기 뭐야, actor인가 봐요. 배우가 될 상인가 봐요. 연기력이 아주. <laughs>
냐옹, 바보스들을 다 물어버리겠다. 냐옹.
그래, 네가 서열 바보스보다 높게. 네가 1위다, 네가 1위. 다음에 만나요. <laughs> 빠이빠이 빠이빠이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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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<laughs> 바이바이.